오늘은요, 요 십자수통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
아무래도 내 회사 이런 식으로 먹튀 게 이번만은 아니죠.
자, 먼저 이렇게, 이렇게 열면요.
어떻게든 실체가 가져간 지분을 다시 가져와야 되는데 안 그러면 주주총회 보고가
열면 이 캐릭터를 체인지 제가 좋아하거든요.
이대로 넘길 수 없죠.
그래가지고 이 여기에다가 이 십자수 하는 이 방법이 있거든요.
어떻게든 그 자식 발미를 잡아서 회사에서 가져온 거 다 리턴해 그냥. 회계장부는 물론이요, 정확히 지상부를 다 체크하는 거라고.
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걸 여기에 넣어놓은 거예요.
무슨 수로 그런 법률에 아름이 청문회사에 입금한 출처 페이퍼 유명 해외 퀴즈 할 때 그 회사도 클립처럼 뭔가 연관이 있지 않겠습니까?
이걸 요즘 만들어야 되는데 안 만들고 있어요. 그리고 이, 이건 천입니다.
그쪽 파보면 뭔가 나올 거예요.
천.
법망까지 피해서 만든 유령회사 실체를 무슨 수로 파헤치겠어.
원래 하고 있었던 천이 있는데 이 천, 아, 하여튼 천들이고요.
그래도 돈 세탁했다는 증거만 찾으면 그쪽으로 가게. 괜히 힘 빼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 시간에 회사 내실 다짐
얘는 그냥 이런 뭐, 어, 죄송합니다.
그리고 파트너십 업자 선정해서 움직여보고 있는 중입니다.
뭐 이런 바늘 같은 건데요.
어떤 회사인데? 하이렌이라는 회사인데 작은 기업이지만 내실 있고 비전 있는 회사입니다.
이, 이건 이게 십자수 바늘인가?
디자인 일부 넘겨줬고 그쪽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
아닌 것 같은데. 이건 십자수 바늘이 아닌 것 같고요.
파트너십밖에 없다.
아, 이게 십자수 바늘.
주대로 보고해. 알겠습니다.
이게 좀 둥근 거가 십자수 바늘.
너 괴롭힐 사람 없다.
자, 어머머. 좀 둥근 거가 십자수 바, 그 바늘이고요. 자, 이건 수성펜인데요. 자, 이런 수성펜이고요.
안녕하세요.
자, 그리고
예.
이런 바늘들은 소개 안 해도 되고요. 자, 이거는 쪽집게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,
한아름 씨는 잘 지내죠?
이렇게 생겼고요.
네, 잘 지내죠.
이거는요, 이렇게 하고 열면은 이렇게 쪽집게가 되는 건데요. 이렇게 안전보호하려고 이런 캡도 주셨습니다.
아름이 다음 달에 두 사람이랑 미국 간대요.
이렇게 하시면 되고, 이게 일, 일 단, 이 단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여기 밑에는 이런 실이 감겨져 있습니다. 이게 삼백이십오 번이고요. 얘는 제가 번호를 안 쓰, 안 붙였어요.
티파니랑 그 사람이랑
그리고 얘는 어머머, 죄송합니다.
마지막으로
구백사십팔 번이고요.
진심이야.
얘는 팔백일 번인데 하여튼 그리고 얘는 이런 이 사백삼십오 번.
진심이야.
어, 번호는 안 소개해줘도 돼요. 자, 그리고 이런 실, 이 실, 또 이 실, 이 실,
예, 알겠습니다. 지금 바로 갈게요.
티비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 실이 있고요.
이 비서가 없어졌다는 거예요.
그리고 이 바늘, 십자수 바늘인데요. 이게 십자수 바늘입니다. 보시면.
아니, 어떻게 된 겁니까?
아니 내가 성호 데리러 갔다 온 사이에 요거 발.
자, 그리고
엄마, 성우 부탁해요.
이거
나 찾지 말고 회장님께는 죄송하단 말만 전해주세요.
이렇게 이거는 실 감아가지고 보관하는 거예요.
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.
이 색이 있고 또
아빠, 엄마 어디 간 거예요?
이 색이 있습니다.
엄마 찾아줘요, 아빠. 네?
그리고 이게 끝인데요. 아, 그리고 이거 버,
무슨 아니 우리 수아가 문제를 들고 가서 자식까지 빼놓고
번호 스티커, 스티커.
뭐 들고 나왔어?
번호 스티커예요, 이건.
챙겨 입고 나왔어요.
입고 오는 그냥 입고 가면 오는데 근데 이건 전화기는 여기다 놓고.
제가 이거 정리하고 있겠습니다. 저 다 정리를 했는데요. 이렇게 다 정리를 했는데 이게 일본 거라고요. 더라고요.
잠깐 보자.
자, 이게 일본 거라군요. 보시면 그죠? 그래가지고 이게 여기서만 파는 건데요.
나를 진흙탕 똥구덩이에 밀어넣고
이게 <laughs> 뭐 어떤 색이냐면요.
그 진흙탕 한 거 아니야?
음, 이렇게
어디 가서 이 배야! 너 아주 미쳤구나!
이렇게
당신이야. 뭐? 내가 아직
이런 색인데요. 이게 다른 데서 안 판대요. 그래서 이게 천 원으로 하고 있습니다.
당신 보면 구역질 나.
근데 이게 잘 안 나와요. 수성펜이라 가지고 해가지고 잘 안 나옵니다.
더러운 짓을 다. 성훈이 개놈한 당신 같은 인간이랑 말 섞을
바이.